와우. 너무 꿉꿉해.
진짜 잘하게
와, 해 뜬다.
어디 했구나. 밥 먹으면 되겠다.
야히. 오, 언니 저기.
뭐?
저쪽 보여? 산인가 저거?
오, 집인 것 같은데?
예쁘다. 아, 집이야? 어, 저게?
지붕 아니야, 지붕? 저기
이쪽이었으니까 한 10시쯤 하지 않을까?
뭐야, 차를 뭐야?
어, 누가 이거 안 가져갔어?
너무 불쌍해.
와, 해 떴다! 드디어 첫 공기!
와,
아,
와, 진짜 꼼꼼하다.
아, 쩐다.
잘 나왔다.
우와, 나 저기 그때 가봤던 것 같은데?
어디? 우와,
여기야.
우와. 저기 정문에?
여기 들어가면 돼. 아, 뭐 약간 100g, 아, 100ml 아니었으면 좋겠다. 아, 오픈하는 사람 많다니까?
세상에.
어, 너무 시원해.
그냥 조금씩 여러 개 먹자, 그냥.
맞아, 시간 맞아. 그래, 그래. 맛있겠다.
탈락하자. 어디 발려있는 거?
<laughs>
발려있는 게 보이지가 않아. 몰라, 그냥 먹을래.
와. 진짜 다 진짜잖아?
What's new? 새 거. 그냥 여긴 되게 special한 메뉴가 없네. 아침 메뉴.
그러네. 우아한 메뉴가 없다.
소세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지?
원래 이렇게 쓰레기가 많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내가 알던 싱가포르가 아닌데?
여기 한번 걸어봐.
언니 너무 예쁘다, 옆에.
View 좋다.
유럽 같아, 살짝. 느낌. 아, 근데 저거 진짜 맛없게 생겼다, 언니.
사진을 어떻게 찍은 거야, 도대체?
아, 이거 약간 그 맛없는 그 베스트 메뉴에 들어갈 것 같은. 뭐, 아유, 공심채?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니, 그때 친구랑 와서 crab 먹었거든? 처음엔 진짜 맛있었는데 진짜 너무 짜서 못 먹겠더라.
짜서 못 먹어.
어, 너무 짜. 어? 무슨 노래야?
아, 나.
에이, 끝났어! <laughs> 어, 아무것도 안 보여.
이래, 이럴 수
카메라로 보기.
어떻게 사람이 뛸 수가 있는 거지?
어, 대단하다. 멋있어, 멋있어. 제 앞이 안 보여서 카메라로 보고 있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호주가 이렇다고? 큰일 났네.
호주는 이거보다 건조해. 따뜻하진 않아.
아, 그래?
근데 햇빛이 이거보다 더 셀 수.
와, 장난 아닌데?
호주는 따가워, 햇빛이.
따가워? 언니, 잠깐 그림자로 갈까? 아! 피하게! 아, 너무 뜨거워.
또 바뀌는 거 아닌가 뭐 이때.
<laughs> 저 사람들 갈 때쯤 따라가면 되지. 나 더 더운 것 같은데?
더워 죽겠네.
와, 청바지 그럼 진짜, 아, 찢어버리고 싶어, 진짜.
<laughs>
반바지로 만들고 싶어.
어, 더워. 내릴 줄 알았어, 내가.
아, 이렇게 더울 줄 몰랐어.
더울 줄 알았어. 이렇게 더울 줄 알았어. 존나 덥네.
아, 약간 무서워, 웃는 거. 뭐야? 쟤 유니콘도 <laughs> 아니고 뭐야. 너무 덥습니다.
개덥다, 진짜.
바이바이.
와, 너무 더워요.
<laughs> 각오하고 와야 돼, 여기는.
어우, 진짜 개덥다.
여행 갈 때 뚜벅이 싫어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잖아.
아, 맞아. 끊으니까.
응.
근데 보통 시간 여유가 있으면 뚜벅이는 게 좋은 것 같아.
응.
개인적으로.
나도 뚜벅이 좋아해.
되게 뭔가 이동할 때.
와, 진짜 예쁘다. 언니 걸어오길 잘했다. 걸을 수밖에 없었지만.
맞아.
<laughs>
정확해.
아, 여기 예쁘다.
좋을 것 같아.
응. 아, 이렇게 자연 보는 거 되게 좋아.
조심스러워.
약간 자연이라고 해야 되나?
내추럴
<laughs> 저기 보인다. 오.
구름아 빨리 나와줘.
구름이 아주 없어. 와, 이거 신기하게 생겼다.
구름아 빨리
길가가 너무 예뻐. 어머, 뭐가 이렇게 떨어지네.
아, 언니?
<laughs>
쑥이야? 어머 어머.
도마뱀 봤어, 도마뱀.
어디 어디?
도마뱀.
어, 진짜네. 예쁘다.
뭐해?
짱 조그마다.
올라갈까 말까, 올라갈까 말까.
뭐야, 왜 애가 띡띡띡띡. 어.
잘 가.
아.
아, 진짜 커다란 도마뱀도 나올 수도 있겠는데, 이 정도?
방금
어. 아니, 그 방콕에 그 어떤 공원에 그 도마뱀이 되게 많대, 크다란 거.
나오지 나오지. 그냥 많아. 방콕이.
너 한 번도 못 봤지?
장 많아. 나도 본 적 없긴 해.
그래서 그 같이 간 언니가 그거 보러 가재. 그래서 내가 언니 취향이 좀 독특하네. <laughs>
걔 좋은 친구들이야. 벌레 먹어주거든.
아, 진짜? 어, 예쁘다.
얼마나 좋은 친구들이야.
꽃이 폈네, 이렇게.
KT 만보 축하드립니다. <laughs> 벌써 만보를 걸었답니다.
얼, 별로 엄청 걸었네, 우리. 근데 확실히 이거는 밤에 와야 예쁘다.
어, 밤에야 진짜 반짝반짝하고 예쁘다.
후레쉬가 나오네. 진짜 신발 벗고 너무 행복하다.
아, 시원해.
응. 아, 힐링이야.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근데 저기 뭔가 예쁘다, 엄청. 우와. 와, 오, 저 위에 올라갔어, 사람. 어? 와. 마라탕인가 보다.
진짜
아, 여기가 락사다. 아, 사태인가, 사태? 뭔가 색깔이 다 많이 달라. 그냥 뜯어먹어도 될 것 같아. 와, 여기 이 정도는 사야지. 이제 갑니다. 다시.